여름 생선이고요. 전어는 또 가을에 나오는 거고, 대방어는 겨울에 나오는 거고, 지금은 이제 봄도다리. 봄도다리가 제철이고, 도다리는 두 종류가 있거든요. 양식이 있고, 자연산이 있고. 예, 자연산은 수족관에서 오래 살지 못해요. 길면 한 4, 5일? 예, 양식은 좀 오래 살고, 예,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예, 예. 여기 있는 활어는 밥은 안 줘요. 근데 어쩌다가 이제 이런 고단가 좀 비싼 거, 이런 얘네들은 전복 같은 걸 잘 먹어요. 얘네들은 어쩌다가 좀 줘요. 제일 비싼 생선이라. 그 외에는 거의 안 주는 걸로, 예, 아시면 되고, 아무래도 좀 윤기가 나고, 눈동자도 좀 선명하고, 비늘 같은 게 안 벗겨지고, 예, 매끄럽고, 예, 그런 게, 예, 신선도가 좋은 거예요. 예.